일단 미리 좀 정리를 미리 해주면, 첫 번째 관계부사는 뭐냐면요. 아, 종류에는 when, 장소, 일 때 where, 시간일 때 어, 그 when, 이유일 때 why, 방법일 때 how 등이 있고요. 두 번째, 관계대명사는 달리 관계부사는 뒷문장이 어떻다? 뒷문장이 완전해야 됩니다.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되죠. 그러면서 뭐 해주는 거야? 세 번째, 선행사를 꾸며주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네 번째, 뭐로 바꿀 수 있냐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또 다섯 번째, the way랑 how랑은 절대 같이 쓰일 수 없어요. 그래서 the way나 the way만 쓰거나 how만 씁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이걸 어떻게 하냐면 선행사나 선행사나 관계부사 둘 중에 하나를 네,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여섯 가지. 다시 종류에는 when, where, why, how가 있고 뒷문장이 완전하고 선행사를 수식하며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고 the way는 절대 쓰이지 않는다. 그래서 the way만 쓰이거나 how만 둘 중에 하나만 쓰인다. 네, 이거고요. 관계부사를 뭐로 바꿀 수 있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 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A번. A번 해볼게. 나는 공원에 갔죠? 근데 어떤 공원? 내가 나의 배낭을 잃어버린 공원에 갔죠. 뒷문장 어떠니? 완전하죠. 뭐로 가야 돼? where로 해서 꾸며주는 거죠. 그치? 네, 이 번. 엠버가 전화했다 나에게 열한 시에. 그죠? 나는 뭐 할 수 없었다? 근데 다 대답할 수 없다면 받을 수 없었던 거죠. 그죠? 열한 시를 꾸며줘야 되잖아. 열한 시는 시간이야, 장소야? 시간이니까 when으로 가야 되겠지. 그지? 아, 삼 번은 하우스가 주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꾸며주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 완전하지 불완전하지 찾아야 되거든? 완전하지 불완전하니? 쇼팽이 태어났다. 완전하지? 완전하니까 뭘 써야 돼? 관계 부사를 써야 되잖아. 원래 where를 써야 된단 말이야. 근데 where를 안 쓰고 어떻게 쓸 수 있다? in which를 쓸 수 있다. 관계부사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 그렇죠? 원래 in이, 네, 아무튼. 그죠? 그래서 쇼팽이 태어났던 그 집은 지금은 박물관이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일 번. 나는 다리가 부러진 그날을 기억하고 있다. 그 날이니까 뭐 나와야 돼? day를 꾸며 나와야 되겠지. 그 날을 꾸며줘야 돼. 그게 뭐죠? 원래는 뭘 써야 돼? when을 써야지 맞잖아. 그지? 근데 밑줄이 두 개지. 그지? 그러니까 밑줄이 두 개니까 뭘 쓰라는 얘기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쓰라는 얘기지. 그럼 뭘 쓸까? 뭘 써야 돼? The day? 그 날이라고 할 때 전치사 못 쓰니? on을 씁니다. 그래서 on which를 쓰는 게 맞아.
맞죠? 네, 좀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너는 기억하니? 우리가 전에 갔던 도서관을 기억하니? 너는 기억하니? 도서관 나와야 되겠지. 도서관이 뭐야?
Library.
Library 써주고요. 네, library 써주고 뒷문장 완전하잖아. 우리가 전에 갔다. 그쵸? 완전하죠? 그러니까 뭐야? Where죠. 물론 두 단어로 하지만 in which겠죠. 소포가 도착할 시간을 말해주세요. The time을 말해달라는 얘기지? Time은 시간이잖아? 그러니까 뭘 가야 돼? 시간을 꾸며줘야 돼. 뭘 꾸며줘야 돼? When으로 꾸며줘야 되겠죠. 그지? 시간을 말해주세요. 어떤 시간? 소포가 도착할 시간을 말해주세요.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앞에 꼭 선행사가 뭔지에 따라서 where냐, when이냐, how냐, why냐가 주어지는 거죠. 시간도 보겠습니다. The day를 꾸며줘야 돼. 그럼 the day를 뒤에 없애줘야지. 그럼 뒷문장 완전하게 되니까 여기다 뭘 쓰는 거야? The day를 꾸며주니까. 뭘 써? When을 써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녀는 날을 잊지 못했다. 어떤 날? 네, 그녀의 아들이 학교에 갔던 날을 잊지 못했다. Place를 꾸며줘야 돼. At the place까지 없애야 돼. 왜냐면 at을 남겨놓으면 이게 불완전한 문장이 되니까 at까지 없애줘야 되는 거죠. At the place 없애주고. 그리고 place를 꾸며주니까 뭘로 꾸며줘야 돼? Where로 꾸며줘야 돼. 장소니까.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이것은 장소인데 어떤 장소야? 그 사고가 발생했던 장소인 거죠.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지? The time을 꾸며줘야 돼. At the time 없애줘야지. Time이니까 이게 뭐 나와야 돼? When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너는 시간을 아니. 근데 어떤 시간? 축구 게임이 시작할 시간을 아니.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여기가 나의 어머니가 일하는 사무실이다. 네, 해볼까?
This is the place where
어, 어, 잠깐만. 이게 정확히 볼게. 어, this is, this is the 사무실이니까 뭐 나와야 돼?
office
Office 나오고요. 관계 부사를 쓰래. 자, 네, 뭐죠?
where
어, where, where. 물론 in which 써야 되는데 where를 쓰는 거죠. Where my mother 일하는
work.
works 이렇게 나와야 되죠. 겨울은 산들이 눈으로 덮이는 계절이다 하면 winter, 그냥 winter가 나오죠.
The winter
The는 붙지 않죠.
winter season
Winter is the, 이게 the 붙어야 되죠. 이게 the, the가 어디면 좀 헷갈리지, 그지? 어, 이거 나중에 시험 볼 때 좀 보시면 되고요.
season
Winter is the season.
when
근데 시즌을 꾸며주겠죠. When. 근데 어떤 시즌이냐면 산들이 mountains, mountains 어, 몸으로 덮이다라면 are covered with, 몸으로 덮이다거든.
mountain cover.
Snow. 눈으로 덮이는 네, 그런 시즌인 거죠. 맞아요. 그래서 뭘 when으로 네, 꾸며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관계부사 두 가지 봤습니다.